누나, 뭔가 숨기는 거 있지? 갑자기 왜 이렇게 달라졌어?
태준의 날카로운 시선이 민서를 꿰뚫었어요. 유산 분배 후 갑자기 태도가 바뀐 민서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3억 원짜리 농지 때문에 7억 빚을 안 갚겠다고? 말이 돼요?
성호도 의심스러운 표정으로 민서를 바라봤어요. 소영은 더욱 노골적이었습니다.
언니가 뭔가 알고 있는 거 맞아요? 아니면 왜 갑자기 이런 식으로 나와요?
민서는 손에 땀이 났어요. 가족들의 압박이 날로 거세져 갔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어. 그냥 마지막 유산이잖아. 그날 밤부터 소영이 몰래 민서를 미행하기 시작했어요. 편의점에서 라면을 사는 민서의 뒤까지 따라다녔습니다. 어머니까지 나서서 압박했어요.
민서야, 대체 그 농지에 뭐가 있다는 거야? 가족들이 모두 힘들어하고 있어.
며칠 후 민서가 현장에서 한참 일할 때였습니다. 민서의 핸드폰이 울렸어요.
민서야, 지금 당장 아버지 묘지로 와. 30년간 숨겨온 비밀을 알려줄 시간이 왔어.
70세 최영수 할아버지의 다급한 목소리였어요. 건설 현장에서 일하던 민서는 안전모를 벗으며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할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전화로는 말할 수 없어. 내 아버지가 30년간 나에게 맡긴 것이 있다고.
묘지에 도착하자 최영수가 오래된 봉투를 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이것부터 봐. 묘비 뒷면을 자세히 살펴봐.
민서는 떨리는 마음으로 묘비 뒤로 돌아갔어요. 가장 가치 없어 보이는 것이 가장 소중하다. 민서야, 이 땅을 지켜라. 작은 글씨로 새겨진 아버지의 메시지를 읽으며 민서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나에게 간곡히 부탁하셨어. 민서가 정말 힘들어질 때 이걸 전해달라고 말이야. 과연 민서는 가족들의 끈질긴 의심과 압박을 견뎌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보잘것없어 보이는 농지에 정말 30년간 숨겨진 엄청난 비밀이 있는 걸까요? 투자 사기로 모든 것을 잃은 여성의 절망적인 선택과 숨겨진 진실이 펼쳐지는 놀라운 이야기를 만나보세요.